역대상 29장 성전 건축에 쓸 예물. 29장 1절 다윗 왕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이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 되었으나 아직 어리고 미숙하며 이 공사는 크도다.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29장 2절 내가 이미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나니 곧 기구를 만들 금과 은과 놋과 철과 나무와 또 마노와 가공할 검은 보석과 채석과 다른 모든 보석과 옥돌이 매우 많으며. 29장 3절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은으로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렸노니. 29장 4절 곧 오빌의 금 3000달란트와 순은 7000달란트라 모든 성전벽에 입히며. 29장 5절 금은 그릇을 만들며 장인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쓰게 하였노니 오늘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하는지라. 29장 6절 이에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의 사무관이 다 즐거이 드리되. 29장 7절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위하여 금 5,000달란트와 금만 다리근 10,000달란트와 놋 18,000달란트와 젓 70,000달란트를 드리고. 29장 8절 보석을 가진 모든 사람은 게르손 사람 여히엘의 손에 맡겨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드렸더라. 29장 9절 백성들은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윗 왕도 심히 기뻐하니라. 다윗의 감사기도. 29장 10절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29장 11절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29장 12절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29장 13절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29장 14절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29장 15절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29장 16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29장 17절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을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정직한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즐거이 드렸사오며 이제 내가 또 여기 있는 주의 백성이 주께 자원하여 드리는 것을 보오니 심히 기쁘도소이다. 29장 18절 우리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주의 백성의 심중에 영원히 두어 생각하게 하시고 그 마음을 준비하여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오며. 28장 19절 또 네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주사 주의 계명과 권면과 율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내가 위하여 준비한 것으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라. 28장 20절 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매 회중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와 왕에게 절하고. 29장 21절 이튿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니 수송아지가 1000마리요 숫양이 1000마리요 어린 양이 1000마리요 또 그 전제라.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풍성한 제물을 드리고. 29장 22절 이날에 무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더라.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29장 23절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에 앉아 아버지 다윗을 이어 왕이 되어 형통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의 명령에 순종하며. 29장 24절 모든 방백과 용사와 다윗 왕의 여러 아들들이 솔로몬 왕에게 복종하니. 29장 25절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심히 크게 하시고 또 왕의 위엄을 그에게 주사 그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더라. 다윗의 행적. 29장 26절 이새의 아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29장 27절 이스라엘을 다스린 기간은 40년이라. 헤브론에서 7년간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을 다스렸더라. 29장 28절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음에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29장 29절 다윗 왕의 행적은 처음부터 끝까지 선견자 사무엘의 글과 선지자 나단의 글과 선견자 갓의 글에 다 기록되고. 29장 30절 또 그의 왕 된 일과 그의 권세와 그와 이스라엘과 온 세상 모든 나라의 지난날의 역사가 다 기록되어 있느니라. 네, 이상 역대상 29장 내용이었고, 네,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9장 26절에서 30절 주의 도우심으로. 본문은 시골 목동 이새의 아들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남긴 업적이 어떠한 것인가 보여주고 있다. 1. 주의 은혜로 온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본문에서 저자가 이새의 아들이 왕이 됐다고 기록한 것처럼 다윗은 베들레헴에서 양무리를 돌보는 보잘것없는 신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높이기도 하시며 낮추시고 하신다. 따라서 성도는 주의 은혜로 천국을 기업으로 받았으므로 항상 감사하여야 한다. 2. 장수하며 부와 존귀를 누렸다. 다윗은 늙기까지 부하고 존귀한 생애를 살았다. 이것은 다윗의 상급이다. 오랫동안 태평성세를 이룬 다윗 왕국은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다. 이스라엘 역대왕 중에서 가장 하나님이 의도한 대로 통치하며 평강을 누렸기 때문이다. 그래서 예수님 시대의 사람들은 다윗 왕국을 그리워하며 메시아를 고대한 것이다.
3. 역사에 기록된 다윗 왕의 행적. 본서에서 보면 악행한 왕들의 업적은 기록하지 않았다. 본문에서 사무엘과 나단과 갓의 글에 다윗의 행적이 기록된 것은 그의 업적을 높이 드러내는 것이다. 그리스도인이 마지막 하나님의 부름을 받을 때까지 행적이 모두 기록될 텐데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야 할 것이다. 성도는 주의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으로 인생을 결산해야 한다. 예, 이상 역대상 29장이 마지막 장이고 내일부터는 역대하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상 역대상 29장이었습니다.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아멘.